오늘도 플라스틱을 먹었나요? 신용카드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신용카드를 먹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주일에 한 장씩 말이죠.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환경보전기구 세계자연기금이 호주 뉴캐슬 대학과 공동연구에 발표한 최신 보고서엔 우리가 먹고 마시는 동안 섭취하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일주일간 섭취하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은 평균 이천 개, 무게로 따지면 오 그램으로 신용카드 한 장의 무게와 같습니다. 못 먹던 시절에서 경제성장이 이루어지면서 생활습관의 급속한 서구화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혈관계 질환 같은 대사증후군, 즉 생활습관병이 생겼는데 이제는 국제화 시대가 되면서 생활환경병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생활환경병이란 생활환경이 원인으로 작용해 나타나는 질병으로 환경오염에 따른 다이옥신, 비스페놀 에이 등의 환경호르몬과 납, 카드뮴 등의 중금속 등 다른 외부 환경 유해인자에 노출되어 발생하는 건강장애입니다. 다양한 환경적인 요소로 발생하는 질환으로 원인 규명이 어려워 완치가 어렵고 치료 방법도 까다로워 평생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입니다. 암, 아토피 피부염, 성조숙증, 자폐증, 알레르기성 비염, 천식, 과잉행동장애 등이 대표적인 환경성 질환입니다. 지금까지는 건강식품을 생활습관병 때문에 먹었고 해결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오염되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앞으로 인류가 없어지는 것도 우리가 만든 환경을 못 지켜서입니다. 앞으로의 건강식품은 고혈압, 당뇨가 아니고 우리 몸에 들어오는 환경오염물질을 얼마나 배출시킬 수 있는가 쪽으로 건강기능식품의 타겟이 맞춰져야 합니다. 당신에겐 비워주는 건강식품이 있습니까? 국내 유일의 비워주는 건강식품 엔트리에는 특허받은 엔 나인틴이 전 제품에 들어있습니다. 엔트리의 목표는 비움과 채움의 철학을 바탕으로 나쁜 유해물질은 비우고 건강함을 채워 진정한 건강을 최우선으로 해나가는 것입니다. 채움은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실천을 하고 계신데 비움은 얼마나 심각한지조차도 모르고 계십니다. 비우지 않고 채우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엔트리는 비움과 채움을 할 수 있는 건강식품 브랜드입니다. 전문 연구소에서 개발하였습니다. 내 몸에 꼭 필요한 맞춤 건강 솔루션 브랜드입니다. 그럼 우리의 생활 환경 속 나쁨인 중금속, 미세먼지, 다이옥신, 담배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국가별 혈중 중금속 농도입니다. 파란색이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중금속 오염이 굉장히 심합니다. 납이 축적되는 경로는 다양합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서 납이 축적되고 있기 때문에 신경섬유가 파괴되고 무서운 증상들이 생겨납니다. 중금속은 우리 대사계를 차단하고 독성을 유발합니다. 일부 중금속들은 우리 섬세한 호르몬계까지 영향을 줘서 생식 기능뿐만 아니라 내분비계까지 광범위한 독성 작용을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후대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지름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초미세먼지는 머리카락의 이십분의 일 정도로 매우 미세합니다. 초미세먼지는 폐를 뚫고 혈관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런 먼지들이 그냥 단순 먼지가 아니라 사실은 화학물질이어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염증이 일어나면 혈류의 속도도 떨어지고 혈구들이 뭉치는 경향들이 생깁니다. 그 뭉치는 게 작은 혈관을 막게 됩니다. 그래서 뇌졸중, 심근경색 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대표적인 환경 호르몬인 일 급 발암물질 다이옥신은 아파트에서 쓰레기를 태워서 온수 공급하는 소각장에서 기준치의 다섯 배 넘게 뿜어내고 있으며 대기 중에 떠돌다 빗물과 함께 섞여 물과 토양을 오염시킵니다. 이곳에서 자란 농수산물을 사람이 섭취하면 암을 유발할 수 있어서 죽음의 재로 불립니다. 다이옥신 테러를 당했던 우크라이나의 전 대통령 유시첸코입니다. 대통령 후보 때 테러를 당한 후에 검사를 해봤더니 일반인의 육천 배에 달하는 다이옥신이 검출되었습니다. 성조숙증으로 진료받는 어린이가 해마다 구 퍼센트씩 증가하고 여자아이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환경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하고 비슷해서 꼬마 여자아이들이 빨리 어른이 되게 만듭니다. 월경도 빨리 하고 성호르몬이 성장판을 닫아서 키가 안 크게 만듭니다. 비만한 경우 지방세포에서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여자 어린이에게 성조숙증이 더 많이 온다는 것입니다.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는 것이 환경 호르몬입니다. 이 상황들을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건 빨리 빼내주는 것뿐이 없습니다. 담배를 피는 것은 내가 좀약을 먹는 것하고 똑같고 살충제를 먹는 것하고 똑같고 방부제를 먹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무엇보다 마약과도 같은 니코틴을 흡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습니다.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직장인이 사십구 점 이 퍼센트가 간접 흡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이리빙 특허 소재인 중금속 체내 흡수 억제 및 체외 배출 특허 성분인 HE-N19과 성균 바이오텍 특허 소재인 중금속 다이옥신 니코틴 배출 특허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여덟 가지 생약재로 이루어진 티에프 삼사삼이 만나서 HE N 나인틴이 되었습니다. 비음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중금속 외에 다이옥신, 니코틴 배출 특허 추가, 미세먼지 배출 도움, 열아홉 가지 식물 영양소의 HE N 나인틴. 비움과 채움의 철학 실현을 강화시키고 국내 유일의 비워내는 건강기능식품 엔트리 전 품목에 공동으로 적용했습니다. 티에프 삼사삼으로 중금속 배출 실험을 했더니 티에프 삼사삼 섭취 후 모발의 사 대 중금속 함량이 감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티에프 삼사삼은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미세먼지를 제거합니다. 티에프 삼사삼은 다이옥신에 의한 세포 독성을 감소시키고 다이옥신에 의해 유발된 암세포 성장 저해 요소를 회복시킵니다. 티에프 삼사삼을 섭취한 쥐는 치사량의 니코틴 투여 시에도 생존율이 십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로 증가한 실험 결과입니다. 성균 바이오텍이 개발한 특허물질 티에프 삼사삼으로 더욱 강력해진 HE N 나인틴. 엔트리는 지구환경 보호에 사회적 책임을 실현하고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발전하는 가치를 추구합니다. 얼스팩은 사탕수수 부산물로 만든 친환경 종이로 표백 및 화학 처리를 하지 않고 땅속에 묻으면 최단 시간 내 자연 분해됩니다.